오늘은 문장의 5형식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문장의 5형식은 내용이 많아서 5개의 영상으로 나누어서 올렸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이에요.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합니다. 영어로는 object complement, 약자로 OC라고 씁니다. 5형식 구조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제가 방금 전에 5형식의 내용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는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렇게 6가지의 형태가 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다른 형식들에 비해서 유독 문장의 5형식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목적격 보어에 이렇게 다양한 형태가 오기 때문이에요. 문장의 5형식을 정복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어떠한 문장의 5형식 동사가 쓰이냐에 따라서 어떠한 목적격 보어가 나오느냐. 즉, 5형식 동사별 짝꿍 보어를 암기해 두는 거예요. 오늘은 5형식 그 첫 번째 시간으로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를 취하는 5형식 동사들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목적격 보어로 명사를 취하는 5형식 동사 10개. 이 화면 일시 정지하시고요. 같이 외워주세요. Call, name, make, keep, appoint, elect, believe, think, consider, find. 이 10개의 동사는요. 문장의 5형식으로 쓰였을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를 취합니다. 5형식 동사에서 call은요, 전화하다가 아니고 부르다입니다. 그리고 find 주의해 주세요. 5형식 동사의 find는요, 찾다라는 뜻으로도 쓰이지만요, think처럼 생각하다의 뜻으로 많이 쓰여요. 꼭 기억해 주세요. 5형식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가 오면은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는 동격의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같다고요. 같은 존재라고요. 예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들은 call, 부릅니다. 나를 탐이라고 부릅니다. 목적어는 나고요. 목적격 보어는 탐이죠. 나는 탐인 거예요. 동격 맞죠? 나의 부모님은요, name, 이름 지어줍니다. her, 그녀를 니키라고. 그녀는 니키. 동격이죠.
그 사람들은요, elect, 선출합니다. Mr. Kim을요, their president, 그들의 회장으로 선출합니다. 회장이라는 명사 보어가 왔죠. Mr. Kim은요, 회장인 거예요. 동격이죠? 당신은 keep, 유지합니다. His plan, 그의 계획을 a secret, 비밀이죠. 비밀이란 명사가 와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는 동격. 그의 계획은 비밀. 그들은 think, 생각합니다. 그 뉴스를 joke라고. 그 뉴스는 장난인 거죠. 자, 그러면 두 개의 문장 같이 영작해봐요. 우리는 그녀를 천사라고 부른다. 우리는이 주어가 되겠네요. We. 동사는 부른다. Call. 목적어 그녀를 her. 천사. An angel. 이 되는 거죠. 5형식이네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천사라는 명사 보어가 왔어요. 그러면 목적어랑 동격인가요? 그렇죠. 그녀는 천사예요. 2번. 그녀는 그녀의 아들을 의사로 만들었다. 주어는 그녀는이 되니까 she. 동사는 만들었다. Made. 목적어 그녀의 아들을 이 목적어네요. Her son 의사로 만들었다. 의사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네요. A doctor. 그녀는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아들을 목적어죠. 닥터로 만들었다. 의사라는 명사 보어가 왔어요. 그죠? 동격이죠. 그녀의 아들은 의사. 이렇게 명사 보어가 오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는 동격이 되는 겁니다. 1분 요약 정리로 수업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도 소리내서 같이 대답해 주세요. 문장의 5형식 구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5형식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로 올 수 있는 6가지의 형태는 많이 있었죠. 자, 명사가 올 수 있었고요. 형용사, 동사원형, 투부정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오늘을 배운 목적격 보어는 바로 제1탄 명사였습니다. 2탄에서요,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고, 그 다음에 3탄에서 투부정사, 나머지에서 4탄, 5탄에서 다 동사원형과 현재분사, 과거분사, 목적격 보어 알아볼 거예요.
목적격 보어로 명사가 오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는 무슨 관계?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는 그렇죠. 동격의 관계였어요. 마지막 목적격 보어로 명사를 취하는 10개의 동사. 우리 외우기로 했죠? 같이 읽고 마무리할게요. Call, name, make, keep, appoint. Elect, believe, think, consider, find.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